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처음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은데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 아, 저희는 아웃트리캠프라고 요번에 이제 한 일 년 정도 준비해가지고 국내에는 처음 나오는 음, 통몰드 카라반이라서 에프알피예요.
네,
워낙 이제 업체들이 이제 트레일러들이 많다 보니까 좀 특이해요. 저희가 에프알피의 오백이십 급.
오백이십 급
네네, 오백이십 급. 전체적으로는 뭐 이제 외국 모델 같다라는 말을 마-, 많이 하시는데, 예.
에어스트림.
네네.
네, 에어스트림.
약간 거기에 이제 좀 디자인이 이뻐서 제가 국산화를 한번 시켜보자 그래가지고 만들게 됐어요.
네, 에어스트림은 철제 같은 거라면, 네,
저는 에프알피라서 일단은 뭐 부식이나 뭐 이런 썩지 않으니까, 예, 내구성도 월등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소재를 에프알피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이 카라반의 전체적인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아, 실내가 오 미터 이십이에요.
네, 네, 그 에이프레임까지 하면은 길이가, 네, 육천백.
예. 에프엘까지 하면 육천백. 네네네.
폭은 어느 정도?
폭은 이천백이요.
네, 높이는
높이는 이천육백.
이천육백.
네.
네,
근데 지하, 지하 주차장에는 못 들어가지만, 예, 예.
그렇겠죠.
실내 층고가 이 미터가 나와요.
네,
그래서 이제 실내가 좀 넓고, 차체가 저희가 이제 좀 일반적인 카라반보다 좀 높죠.
네,
높고 조금 더, 어, 다른 카라반보다 갈 수 있는 곳이 좀 많다는 게 장점이겠죠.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축하중이 사 톤이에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뭐 천오백 킬로미터, 천팔백 킬로미터 뭐 이렇게 많이 쓰시는데, 저희는 좀 오버스펙이긴 한데 사 톤 축에 전기 브레이크, 미국식 전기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이게 전체적으로 보니까 뼈대는 미국식인 것 같고, 네,
네네. 네, 그러니까 미국식과 유럽식의 좋은 점들을 조금 합쳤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하체는 미국식, 위로는 이제 유럽식 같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장점들을. 네. 네네네. 네.
그럼 전체적으로 약간 돌아가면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저희가 이제 뒷 반반 쪽도, 어, 몰드를 떠가지고 일체감 있게끔 좀 많이 신경을 썼고요.
네. 이게 테일 램프를 켜놓으신 이유가 있잖아요.
좀 화려하게 <laughs> 보이려고.
무빙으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네.
네, 무빙, 요즘 뭐 다 무빙이니까.
네.
예. 창문도 좀 큰 거, 큼지막하게 좀 많이 넣고요. 개방감 있게 하려고.
뒤에서 이렇게 보니까 약간 카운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바디 칼라가 원하는 칼라로도 저희가 어, 가능하거든요.
네. 저기도 한 대 드신.
음.
네.
네, 이제 저쪽에는 이제 두 가지 모델만 갖고 나왔는데, 레이아웃은 똑같은데 현재는 이제 칼라감으로 해서 요즘 뭐 시-, 심플하게 많이 하시니까 칼라를 좀 여러 가지를 마음대로 좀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좀 세팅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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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어떤 문이죠?
아, 여기는 어, 고정식 변기 이제 옵션 하시면, 어, 화장실 통이에요. 어, 분리해서 쓰는 거고.
변기 카트리지.
네, 여기는 이제 냉장고, 어, ventilation 공기 좀 순환하라고 해놓은 거고, 이쪽은 이제 침실 부분이고, 저희가 이 전면 박스도, 어, 에프알피로 다 제작을 했어요.
아, 철제가 아니네요.
네네, 철제가 아니에요.
네.
에프알피예요. 그래서 여기에 에어컨, 예, 가장 실외기에 이제 이게 보기 싫으면서도 좀 가리려고 안쪽에다 넣으면서, 음.
실외기. 네. 이 넣기도 힘들 것 같은데.
아이, 예, 잘 들어가요.
쏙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랜딩 기어 같은 경우도 고하중용으로 해가지고, 어, 일반적인 우리나라 지형에서 뭐 캠핑장 같은 데 가시면 자꾸 파쇄석에 뭐 빠지고 막 이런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바퀴도 십 인치짜리 통고무에, 예, 고하중용을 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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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전기 브레이크, 이제 요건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인데, 예, 주차하시고 할 때 쓰시라고.
네.
네, 여기가 이제 침실 쪽을 저희가 개방을 좀 일부러 많이 했어요.
네.
예.
눈을 이렇게 뜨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laughs> 어닝은, 네, 몇 미터로 들어간 거예요?
<laughs> 네?
어닝.
어닝은 지금 사 미터짜리예요.
네.
근데 좀 작아 보이는 감도 없지 않아 있는데, 예, 사 미터가 딱 좋은 것 같아서 저희도 사 미터에 이제 어닝 바하고 설치를 해놨고, 이제 이쪽은 수납 공간인데, 어, 지금 짐이 좀 있는데, 저 안쪽까지 통으로 비어 있어요.
딱 맞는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이제 옵션이긴 한데,
네.
어, 슬라이드 쉘프 안 하, 옵션을 안 하시면 통으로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양쪽 다 되어 있어요.
네.
이쪽에서 보여드리면 요게 옵션 안 넣으면 이렇게 통째로 다, 예. 수납은 뭐 널널할 거예요.
네. 이 반대쪽도 문을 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그거는 소비자 취향에 따라서 굳이 이제 필요 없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되니까 향후에 하고, 요게, 어, 현재까지는 이제 천이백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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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식탁이 이제 천이백이고, 여기 이제 뭐 숟가락 젓가락 간단한 것들 이제 넣으시라고, 예, 해놓고, 예, 여기는 이제 원래는, 예, 여기까지니까 사에서 육 인용 식탁은 그냥 나와요.
아, 옆으로. 네.
급하게 나오다 보니까 나무 재질이나 이런 거는 나중에는 다 바꿀 건데, 지금 이제 모양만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고요.
네. 네. 아, 다리도 있고.
예, 예, 다리도 있고.
네.
전체적으로는 화이트 톤으로 좀 실내는 좀 밝게 하고 싶어 가지고, 예, 지금 이제 꾸몄고, 여기는 변환 테이블인데 이쪽에 이제 두 명, 세 명 이렇게 할 수 있고, 테이블 내려서 변환을 하면 두 명 정도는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고, 지금 이제 실내 같은 경우는 지금 저 이제 도장 가구인데 외부 차량 칼라하고 맞춰서 저희가 색상을 넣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파란 색깔을 넣으면 실내도 원하시면 같은 색깔로 될 수 있으면 맞춰주려고 하는 거고, 지금 이제 냉장고 같은 경우는 지금 기본은 구십팔 리터짜리인데 요거는 이제 옵션으로 이제 큰 걸로 이제 바꿔드리는 거예요.
네. 네. 아, 타워형으로. 네.
예, 만약에 이제 기본형으로 하시면 여기 이제 옷장이 되는 거죠, 원래는.
네, 위쪽에는.
예, 근데 지금 이제 풀옵션 버전으로 갖고 나오다 보니까, 네, 냉장고도, 어, 상당히 커가지고 네.
네.
냉동실이고, 그리고 이제 이쪽 주방 쪽도 뭐 설거지를 하거나 뭐 하면서 외부도 좀 볼 수 있게끔 창도 저희가 내놨고, 뭐 모기장하고, 네, 돼 있고, 저희가 이제 주방을 좀 크게 뽑았어요.
네. 네.
그러니까 뭐 보통 통상적으로 뭐 가스레인지라던가 뭐 인덕션이라던가 이런 거 매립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기존에 이제 쓰고 있는 장비들이 대부분 있으시더라고요. 저희 회원님들이 많이 얘기를 해주셔서 굳이 또 있는 거 쓰면 되는데 굳이 여기 있으면 안 쓰기도 뭐하고, 그거는 안 쓰는, 안 쓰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인덕션 같은 경우도.
아, 부착돼 있는 것들.
예, 예, 부착돼 있으면.
네, 네.
그 차라리 없애달라 그래서 이제 소비자한테 최대한 회원님들의, 예, 얘기를 듣고 적용을 하다 보니까 일단 좀 깔끔하게 없애버렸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놓고 쓰는 개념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뭐 서랍장들도 다 널널하게 있고, 예, 여기도 지금 현재, 음, 뭐 부피가 좀 나가는 것들 넣으시라고.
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제 화장실이, 화장실도 저희가 좀 크게 <laughs> 뽑았어요.
네. 많이 크네요.
네. 그러니까, 어, 이거 왜 많이 크게 했냐면, 보통은 이제, 어, 우리나라 분들 보니까 애들을 좀 씻기고 싶은데 네. 공간이 좁아서 두 명이 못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뭐 애들 들어와서, 어, 둘이 들어와, 어르, 어머니하고 같이 들어와서 뭐 하셔도 되고, 애들 여기 그냥 앉혀놓고 씻겨도 되고, 예, 그래서 좀 화장실을 저희가 좀 크게 뽑았습니다. 그리고 포타포티 휴대용 화장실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네.
저거보다 이제 용량이 좀 큰 게 들어가는데,
기본은 이제 그 병, 이동식 변기고, 이제 고정식으로, 네.
네네네. 아까 이제 고정식 변기도 원래 처음에 집어 넣으려고 했는데, 원치 않으시는 분들이 또, 또 너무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수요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일단 옵션으로 빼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하면은 이동식으로 할 것 같아요.
<laughs> 아, 저도 써보니까 이동식이 훨씬 낫더라고요.
<laughs> 네.
이제 겨울에도 뭐 부담 없이 쓸 수 있고, 그러니까 고정이 돼 있다 보면은 아무래도 달려 있어서 좋은 것도 있지만 불편한 것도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침실인데, 이 이제 제가 누워보면 성인 세 명이 뭐 충분히 눕고도, 예.
네. 이 가로 폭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이 미터입니다. 이 미터에 천육백.
천육백.
네네. 그러니까 원래 요 부분도 없애고 이렇게 해서 누, 누우려고 지금 이제 원래 사 인용 개념으로 설계를 했다가 굳이 네 명이 찡겨서 주무실 필요가 있나.
네. 아, 요렇게 눕는 거. 네네. 뒤에도 있는데, 맞
네네. 그래서 저쪽에서도 이제 두 명이 충분히 잘 수 있으니까, 여기는 이제 뭐 가습기라던가 나중에 소품 같은 거 올려놓으시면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구상을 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것들이 아마 요런 거는 아직 못 보실 건데, 천장부터 벽면까지 다 통으로 저희가 이제 자동차 가죽 시트 천장 방음 하듯이, 어, 이 속에는 이십오 티짜리 건축용, 어, 친환경 단열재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벽에 부닥, 어, 기대도 푹신푹신하고, 지금 이제 이런 데 열어보시면 실내 안에까지, 예, 가구 안에까지도 다 돼 있잖아요.
아, 네.
그래서 전체를 다 저희가 방음을 한 거라서 아마,
이제 뼈대 세우자마자 바로 다 막아놓고 이제 가구를 다.
그죠? 내장을 먼저 마무리를 하고 가구를 집어넣은 거라서, 아, 손은 두 배, 세 배가 더 들어가지만 해놓으니까, 예.
네. 이게 보기에도 완성도가 높고, 단열도.
네네, 그쵸. 좀 깔끔하고 단열도 되고, 지금 뭐 보시면 알겠지만 천장 높이가 저희가 좀 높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땡볕에 저희가 테스트 해도 실내에 들어왔을 때 열기가 거의 안 느껴질 정도로 시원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장점이죠. 저희가 이제 천장 같은 경우는 어, 한 오십 티 정도 두께 되는 안에 단열재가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합판으로 또 한 번 더 주저앉지 말라고, 처지지 말라고 방음을 하고, 예, 그래서 뭐 저희 카라반 위에 보통 이제 태양열이나 이런 것도 이제 옵션으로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무게가 늘리고 사람이 올라가서 걸어 다녀도, 어, 꿀렁임 없이 지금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이게 외판이 되게 이제 몰드를 만드는 자체가 일단은 특화돼 있고, 안쪽에 이제 마감도 그렇고.
네. 네네. 이제 사이즈가 이게 크다, 크다 보니까 몰드 뜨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 향후에는 이제 뭐 이 층 침대 버전도 저희가 이제 계획을 가지고 있고, 요거보다 조금 작은 모델도 저희가 이제 생산할 계획이 있어요.
네. 네.
예, 근데 지금 이제 너무 또 서두르다 보면 완성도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하고 싶어서 저희가 일단은 요 레이아웃 버전으로 해서 두 대만 저희가 지금 이번에 전시에 갖고 나왔습니다.
네, 질문 몇 가지만 좀 드릴게요.
네네.
네, 이 모델 이름부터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올베리라고요.
올베.
저희가 원래 이제 폴딩 트레일러 만들던 회사다 보니까 원래 폴딩 트레일러가 all road예요.
네.
이제 모든 길을 좀 가라고 이제 제가 만든 이름인데, 이름도 저희 회원님들한테 많이 공모하고, 어, 해봤는데 그냥 좀 앞쪽하고 이어지게끔 해서, 예, 올베리라고 저희가 이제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요 지금 소개해 주신 요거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아, 기본 가격은 삼천육백입니다.
삼천육백만 원.
네네, 부가세 별도로.
지금 보여주신 것 중에 옵션이 혹시 몇 가지가 있었죠? 네.
어닝하고 외부 테이블, 무버, 냉장고, 어, 냉장고 작은 사이즈가 들어가는데 이제 큰 걸로 이제 업그레이드 하는 옵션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배터리 업그레이드하고 태양열.
네.
저희가 이제 지금 지붕에 태양열 천 와트까지 올라가요.
천와트요.
어, max로.
어떤 하드 타입으로 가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그래야 효율이 나오니까 하드 타입으로, 어, 총 네 장이 들어가요.
네. 네.
그래갖고 정확하게는 한 천사백 와트까지는 올라가는데, 네, 평균적으로 삼백 와트짜리가 네 장 정도는 추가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네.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이런 옵션들, 태양광, 배터리 이런 거 다 풀옵션을 가정한다면 금액이 한 어느 정도 보시면 돼요?
네네.
<laughs> 네.
대략적으로 뭐 한 사천 중반 정도, 중후반 뭐 이 정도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사천
이제 배터리 때문에 얼마만큼의 배터리를 또 넣으실지를 모르기 때문에 저희가 또 기본 배터리가 인산철 삼백 암페어가 들어있어요.
네. 네. 그렇죠. 인산철 삼백. 네.
예, 그래서 굳이 뭐 옵션 이제 노지나 오지 가시는 분들 아니시면, 캠핑장 다니시면 지금 삼천육백만 원이면 요 기본 가격 안에 어 뭐 인버터 뿐만 아니고 다 고용량으로 저희가 넣어놨어요.
네. 인버터는 그럼 몇 킬로?
인버터 삼 킬로그램 들어가 있습니다.
삼 킬로 기본.
예, 충전기 저기 육십짜리 들어가 있고요.
네.
예.
원래 카라반이면은 인버터도 태양광도 배터리도 다 옵션이죠.
다 옵션이죠. 예.
네.
그러니까 기본을 저희가 좀 충실하게 많이 넣다 보니까, 예.
네.
뭐 금액대가 뭐 어떤 분들은 메리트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조금 비싼 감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옵션에 따라서니까, 예, 개인 취향에 따라서 넣기 나름이시고, 어, 외부 바디 칼라 같은 경우도 원래는 옵션이에요, 지금 현재는.
네. 네.
근데 행사 기간 동안만 저희가 지금 이제 무상으로 다 원하는 대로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러면 요 지금 이 모델을 어떤 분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으세요?
어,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제 저는 캠핑장보다 노지나 오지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제가 끌고 다니려고 <laughs> 만드는 거가 맞겠죠, 원래는.
오지, 오지. 네.
근데 이제 주변에서도 이거를 초창기에 일 년 전에 만들려고 계획할 때부터 저희 회원님들이 차체 쪽을 조금 튼튼하게 좀 만들어주면 안 되겠냐.
네.
자기도 이제 카라반을 여러 가지를 써보다가 지금 다시 뭐 텐트도 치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은데 갈 수 있는 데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장박으로 그냥 박아놓고 쓰시는 분들도 많긴 한데 너무 또 한, 한 곳만 가니까 답답하고, 그래서 좀 돌아다니고 싶고 조용한데 뭐 강가나 노지 같은 데 좀 가고 싶은데 끌고 갈 만한 카라반이 없어서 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대한 반영을 해서 저희가 했기 때문에 뭐 캠핑장뿐만 아니라 어, 노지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제 캠핑이 좋아서 지금 이 사업을 유지를 하고 있긴 한데요.
네.
요즘 이제 저희 회원님들도 많이 말씀하시는데 가족들하고 추억을 쌓기 위해서 이제 돈을 쓰시잖아요. 근데 그 추억을 좀 제대로 편안하게 좀 하게끔 저희가 이제 서포트하는 개념에서 만들다 보니까 제가 쓰는 것처럼 생각하고 <laughs> 만들었습니다.
네네.
지금까지 뭐 저희 회원님들 대부분들이 에이에스 때문에 믿고 오시는 분들이 더 추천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많은 성원을 바라겠습니다.
네네. 아, 오늘 바쁘신데 오전에 일찍 오셔서 이렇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이제 시간이 되시면은 네, 또 같이 한번.
네, 네. 어제 저희 공장 쪽으로 한번, 예, 놀러 오십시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One, two, three, four.